8번 선주가 말한 일이 일어날 가능성을 말로 표현해 보시오 그랬어요. 선주가 뭐라고 그랬냐면 내일 학교에 제일 먼저 도착하는 친구는 여자일 거야 그랬어요. 학생이 여자 아니면 남자니까 둘 중에 한 가지 경우죠. 그래서 반반이다. 반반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고, 29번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불가능하다인 경우를 말한 친구는 누구입니까? 미라는 다음 주에는 일주일 내내 눈이 올 거야. 불가능하진 않죠. 그럴 경우가 낮긴 하지만 이건 경우는 2분의 1보다는 작겠죠. 이거보다 작은 값. 그리고 다인이는 지금 오후 2시니까 1시간 후에는 3시가 될 거야. 이거는 확실한 거죠. 확실하다. 이거는 숫자로 얘기하면 표현하면 1. 주사위를 굴려서 나온 주사위 눈의 수는 5 이하일 거야. 주사위 수가 6개인데 그 중에서 5 이하가 나올까지가 5가지 경우니까 한 6분의 5로 표현할 수 있을 거고, 계산기로 1 더하기 1을 누르면 3이 나올 거야. 계산기는 정확하죠. 3이 아니고 2가 나와야겠죠. 그래서 불가능하다를 말한 친구는 승준입니다. 30번 29와 같은 상황에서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확실하다가 되도록 친구의 말을 바꿔보시오. 여기에다가 계산기로 1 더하기 1을 누르면 3 대신에 2로 바꿔주면 됩니다. 2가 나올 거야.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은 친구부터 차례로 이름을 쓰시오 그랬네요. 그러면 제일 높은 사람이 1이 되는 다인이. 그리고 그 다음에 창선이가 높죠. 6분의 5가 되니까 창선이. 그 다음에 선주가 2분의 1이니까 선주. 그리고 일주일 내내 눈이 올 거야. 이럴 확률은 반보다는 더 작겠죠. 그래서 미라. 마지막이 불가능한 걸 얘기하는 승준이가 되겠네요. 이렇게 차례대로 써줍니다. 32번 회전판을 돌렸을 때 화살이 흰색에 멈출 가능성, 흰색에 멈출 가능성을 찾아 기호를 쓰시오 그랬어요. 그러면 기역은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를 얘기한 사람은 까만색이면 흰색이 나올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가 기역이 되는 거고, 니은은 아닐 것 같다. 흰색이 나온 경우는 아닐 것 같다가 아니고 이거는 뭐뭐일 것 같다. 이게 전체가 나올 확률이 이렇게 4로 나눠주면 4칸 중에 3칸이 흰색이니까 흰색이 멈출 가능성이 더 크니까 뭐뭐일 것 같다 이렇게 표현해 줘야 될 거고, 이게 지금 반반이죠. 그래서 흰색이 나올 확률은 2개 중에 한 가지 경우, 이거는 반반이다. 디귿. 이거는 어디에 멈춰도 항상 흰색에 멈추니까 이거는 숫자로 표현하면 확실하다. 1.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겠습니다. 33번 빨간, 노란, 파란색으로 이루어진 회전판과 회전판을 60번 돌려 화살이 멈춘 횟수를 나타낸 표입니다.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가장 비슷한 회전판의 기호를 쓰시오 그랬네요. 그러면 여기가 전체가 이거를 전체 비슷한 숫자라면 여기는 15, 15 대략적으로 했으니까 여기 15라고 해주면 전체 60 중에서 이거는 4분의 1, 이건 60으로 나누면 이건 2분의 1, 그리고 60으로 나누면 이게 4분의 1이죠. 그래서 노랑이 반이 되고 2분의 1이 되고 빨강 파랑이 4분의 1씩 되는 거 니은. 요것도 비슷한 걸로 맞춰주면 이거는 거의 비슷비슷한 숫자들로 이루어졌죠. 기역이 되겠네요. 그리고 이거는 빨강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노랑 파랑이 조금이니까 디귿.